내가 외국에 와서 이렇게 음식 잘 맞은 적 없어. 일본 다음에 미국 있잖아.
한국관 부스 쪽에 너무 지금 사람이 많이 안 와요. 내가 원하는 바이어가 내가 있는 부스에 올 확률이 진짜 작거든요.
부대찌개 어디 생겼?
냄새 괜찮은데? 먹자, 먹자, 얘들아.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라.
과연 미국
잘 먹겠습니다.
밥도 괜찮을까?
어때요?
괜찮아요?
Good?
소스. 아,
맛있다.
예. 근데 숟가락 저기 있지 않았나?
야, 근데 맛이 훌륭하다. 근데 미국 애들 쌀밥 먹나?
먹죠.
내가 외국에 와서 이렇게 음식 잘 맞은 적 일본 다음에 미국 있잖아. 싱가포르도 선진국인데 아, 싱가포르 음식 힘들더라고.
싱가포르 영상 못 봤어? 가게에 막 비둘기 들어오고.
아, 맞다, 맞다.
<laughs>
안 그래도 조류 싫어하는데 니 밥 먹는데 비둘기 날라다니면 밥 먹을 수 있나?
Chili crab 드셨어요? 어?
니 먹었나?
네.
맛있지? 혼자 먹었어?
전 혼자 호텔에서 시켜서 혼자 다 뜯었어요.
Chili crab? 너는 좀 럭셔리하다. 난 비싸서 못 먹겠던데. 한 50만 원 나온다 이거.
네?
50만 원. 그 정도 안 나와?
무슨 chili crab을 드시는 거예요?
점보 칠리. 한 50만 원 안 나와?
두 명이서 먹으면 10 얼마? 20, 30?
그러니까.
전시회 그 둘째 날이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거의 한 요 시간 한 5시 정도 됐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제 이틀차 바이어 영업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얼마나 우리가 좀 영업을 열심히 했나 척도를 매길 때 요 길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만났던 바이어가 있고, 어씨, 우리 명함 떨어졌네. 우리 명함을 누가 떨어뜨리고 왔습니다. 이것도 뭐 좋게 보면 열심히 영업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척도가 뭐냐면 아는 얼굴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아는 얼굴들이 생겼다는 거는 저희가 그만큼 좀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번에 뭐 이틀 차에 벌써 눈에 익는 바이어들이 몇 명 생겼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가 워낙 좀 큰 전시회다 보니까 큰 회사들, 그러니까 뭐 저희랑 거래하고 있는 회사들도 여러 명 와가지고 현지에서 연락이 돼서 만나고 인사하고 뭐 악수도 하고 뭐 차도 마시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한국관 부스 쪽에 너무 지금 사람이 많이 안 와요. 박람회 자체는 사람이 많은데 약간 예를 들면 뭐 약간 요런 분위기가 자연스럽고 복작복작거리고 뭐 얘기하는 분위기라고 하면 한국은 그런 게 없어요. 볼거리가 없어서 그런가? 이걸 한번 볼까?
Okay. Ladies and gentlemen, the CAA president, the Kizana, please come on, somebody bring him up.
저희는 막 복작복작거리네. 아무튼 뭐 둘째 날이 저희는 일단 잘 마무리를 했고, 저희가 오늘 몽즈 케이몬즈 저희 그 마스코트 인형을 저희가 만들어서 여기서 뭐 하고 하는데 반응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하루 남았는데 내일은 또 단축 영업을 한다니까 내일 좀 일찍 와가지고 최대한 많은 바이어를 개발해서 저희가 이제 한국으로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LOL 근처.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고 오늘 사람이 확실히 없긴 없습니다. 방금 엄청 그래도 국내에 좀 유명한 브랜드사의 그 이사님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일단 뭐 그렇게 막 미팅을 많이 못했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같이 공감하고 뭐 대화를 좀 많이 나눴는데, 내가 원하는 바이어가 내가 있는 부스에 올 확률이 진짜 작거든요. 그거를 빨리 우리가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뭐 돌아다니면서 영업하는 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일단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한국 부스에서 제가 지나가면 자꾸 전단지 같은 걸 주시면서 영어나 뭐 이런 걸 하시니까 외국인인지 중국 사람처럼 보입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또 단축해서 여기 뭐 한 10시부터 한 3시까지 밖에 안 한다고 공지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딱 마치기 직전에 모든 사람들이 나가는 통로가 아마 딱 저쪽 메인 통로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우버나 이런 거 차를 타려면 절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앞에서 마지막 피치를 올리고 이번 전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우선 저희 팀은 일단 목표로 하는 달성을 다 했습니다. 다 부스로 참여하셔서 오늘 이번에 미팅한 개수가 대략 뭐 평균적으로 100개 내외, 30개를 못한 브랜드가 좀 더 많을 것 같고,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준비 좀 많이 해서 좋은 위치 차지하신 분들은 좀 많이 하신 것 같고, 아닌 분들은 되게 좀 한산하게 계셨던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평균 예를 들어서 100개라 잡으면 치면 저희는 한 8배수에서 10배수 이상의 바이어 모체수를 획득하고 갑니다. 이미 개발돼 가지고 저희가 빨리 개발해야 되는 바이어들은 한국에 저희 바이어 개발팀에 이미 다 넘겨가지고 개발 시작을 했고, 이메일 지금 주고받고 답장 받은 바이어들도 지금 있거든요. 이게 일단 속도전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전시회 끝나고 각자 자리 돌아가서 또 시차 또 적응하고 또 뭐 이렇게 또 며칠 있다가 또 연락해야지 하다 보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좋은 바이어 연락처를 받았으면 빨리 연락해서 우리 존재를 알리고 우리하고 얘기했던 걸 기억하시게끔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한산하죠? 한산한 것 같아요. 그 코이코라는 전시회 주최하는 행사의 대표님하고 아까 얘기를 좀 나눴는데, 사람이 없다 없다고 하는 뭐 그 얘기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여기 입장료가 바이어들은 75불 정도 내고 입장하는 이번 전시회이기 때문에 실제 들어오신 분들은 되게 좀 진짜 뭐 비즈니스 할 마음이 있는 분들도 생각하면서 하면 또 좀 위안이 좀 될 것 같긴 합니다. 한국에도 그 여러 단체에서 이번 전시회를 참가를 했는데 부스가 다 이렇게 떨어져 있고, 저 위쪽에 유럽 뭐 이런 데들은 부스들이 되게 좀 쫙 한 번에 다 모아가 집중도 있게 해서 좀 사람들이 좀 북적북적 하던데, 이번에 좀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한 30분 있다가 저희는 마지막으로 피치 올리고 한번 돌아가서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스베가스 오면 뭐 라스베가스 밤이 화려하다는데 사실상 뭐 아무것도 뭐 이거 맛집 리스트 여러 개 갖고 왔는데 한 군데도 못 가보고, 저희 숙소에 있는 1층, 아니 숙소 근처에 있는 뭐 로컬 식당 이런 데 <laughs> 몇 군데 먹고, 뭐 바이어 개발해가 다음에 와서는 좀 라스베가스 밤을 또 우리가 한번 구경거리도 좀 구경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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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오케이. 아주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먹어라, 먹어라.
우와!
나 먹어볼래.
맛있어요?
반전이에요?
맛있는데요?
아, 고수유 열나 많이 들었다.
아, 고수?
아니에요. 어? 이것도 향신료 잔뜩인데?
예? 오케이.
Very good? Yes.
대면 이제 신랑식 가서.
아니, 이렇게 조금 왕 드셔보세요. 왕. 괜찮으세요?
나쁘지 않은데?
맛있는데? 당신 먹으니까?
오케이.
Thank you.
딤섬 먹어라.
3분 후 도착.
이거를 평일에는.
야, 물어봐.
헤일리, 저기 이거 액체 못 들고 들어가지 않나? No. 드시고 들어가라고요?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 와, 이네. 이거 맛있어요.
근데 솔직히 맛있지? 그래, 맛있대도. 음료수나 생겨라. 콜라.
맛있지 근데?
맛있지?
원샷, 원샷.
You can help increase practices. Know the contents of your baggage. Carry-on baggage is subject to search.
But, 야, 다 먹었다.